네, 안녕하세요. 지구시민 TV입니다. 오늘은 천연 가습기 만들기 할 건데요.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세요. 자, 천연 가습기 만들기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선 부직포나 펠트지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35에 25cm 준비했고요. 그 다음 이제 자를 수 있는 가위, 고무줄, 그리고 고정할 수 있게끔 스탬플러 준비했고요. 또 나중에 이 스탬플러 심을 뺄 거거든요. 그때 필요한 도구, 이게 없으면은 볼펜 같은 걸로 빼셔도 돼요. 그리고 우리 재활용 용기, 이렇게 재료가 필요합니다. 자, 천연 가습기 만들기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펠트지를 2장 준비했는데요. 이거 한 장만 해도 충분히 천연 가습기가 나오지만 저는 오늘 조금 풍성한 가습기를 만들기 위해서 2장 사용할 거고요. 자, 우선 긴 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양끝 모서리를 스탬플러로 고정시켜 줄게요. 나중에 얘를 말아줄 건데 그때 움직이면은 모양이 삐뚤하게 나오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접힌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 건데 1cm 간격으로 3분의 2만 잘라줍니다. 이제 이렇게 끝까지 잘라주시면 돼요. 우리 펠트지는 물을 잘 흡수하기 때문에 물에 넣는 순간 얘가 금방 젖고 마르면서 가습이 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이 간격이 너무 넓어지면은 마르실 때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1cm나 1.5cm 정도로 촘촘하게 잘라줍니다. 네, 하나 완성했고요. 이 색깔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과정이에요. 반을 접어서 고정시켜주고 마찬가지로 3분의 2 지점에서 1cm 간격으로 잘라줍니다. 네, 두 개의 가위질이 이제 끝났고요. 네, 두 장을 이렇게 겹쳐주시고요. 약간 높낮이를 약간 다르게 해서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천천히 말아줄게요. 자, 마는 동안 여기가 당겨주면서 말 때는 천천히 말아줍니다.
끝까지 말아주세요. 자, 고무줄로 고정을 해줄게요. 스탬플러도 빼줍니다. 자, 모양을 조금 잡아줄게요. 예쁘게 꽃 모양이 나올 수 있게. 자, 펠트지를 한 장만 했을 때보다 두 장을 이렇게 겹쳐서 하면 모양이 굉장히 풍성해지고, 가습도 굉장히 높아지겠죠? 이렇게 꽃 모양으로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안 쓰는 공병이나 이런 용기들을 활용해서 물을 담고 여기다 이렇게 담으시면 천연 가습기 만들기 완성! 오늘 이렇게 천연 가습기 만들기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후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세 분께 지구시민 스테인레스 빨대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